안녕하세요. 상상시스터즈 언니입니다. 오늘은 수업 나눔 전체 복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수업 나눔은 수업 시연 후 10분 동안 자신의 수업에 대해 성찰 및 이야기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기도 임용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정말 잘 준비하셔야 하며 저도 수업 나눔 때문에 탈락의 고배를 한번 마셨어서 최종 합격할 때는 전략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 모든 전략이 들어가 있는 수업 나눔 전체 복기를 공개합니다. 이 또한 수업 시연처럼 세세하게 제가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다 기억이 나서 시험 후 집에 오는 길에 모두 복기를 해놓은 것이라 이렇게 답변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수업 시연에 일부러 수업 나눔을 예상하여 넣어둔 장치들이 있어서 제 수업 시연 전체 복기 영상을 보고 이 나눔 영상을 보신다면 훨씬 더 쉽게 이해되실 것입니다. 더불어 수업 나눔 팁 1탄도 보고 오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는 수업 나눔 총 10분 중에 8에서 9분 정도 이야기한 것 같고요. 수업 나눔 후 잘 봤다라는 직감이 있었습니다. 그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수업 설계 시 의도한 핵심 역량은? 이 역량을 위해 수업을 어떻게 진행 및 구상했나요? 잠시 제 수업을 성찰한 뒤 말씀드리겠습니다. 행복한 학교, 경기도가 지향하는 학생들이 꿈이 성장하는 학교를 지향하기 위해서는 수업 설계 시 핵심 역량을 넣어 학생들이 배움의 성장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이 수업에서 설계 시 의도한 핵심 역량은 협력적 문제 해결 역량입니다. 협력적 문제 해결 역량은 함께하는 구성원들이 문제를 협력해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오늘 수업에서 협력적 문제 해결 역량이 나타난 부분은 두 가지 부분입니다. 첫째, 모둠별로 브레인스토밍을 했던 부분입니다. 모둠별로 큰 비포용지에 함께 저출산의 대책과 구체적인 실천 방안에 대한 브레인스토밍을 진행하면서 학생들은 개인적으로 진행하는 브레인스토밍보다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다양한 결과물을 도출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협력적 문제 해결 역량이 길러졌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모둠별로 발표한 내용을 갤러리 워크로 진행했던 부분입니다. 저는 갤러리 워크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갤러리 워크는 모둠 내의 결과물이 학급 전체의 결과물로 공유될 수 있는 중요한 활동이었습니다.
갤러리 워크를 통해 모둠에서 학생들이 브레인스토밍한 결과물이 학급 전체의 결과물로 공유되고 이를 나중에 선생님과 함께 정리하는 활동을 통해 나의 의견만 학급의 의견으로 내세워지는 것이 아닌 학급 전체의 협력적 문제 해결 능력이 길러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협력적 문제 해결 역량은 개인보다 협력을 강조하는 21세기에 매우 중요하게 생각되는 역량입니다. 제가 신규 교사가 된다면 교실 수업 속에서 학생들의 협력적 문제 해결 역량을 신장시키기 위해 제가 지금 사용한 브레인스토밍, 갤러리 워크를 포함한 다양한 수업 방식을 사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배움의 평등이 일어나는 수업에서 자신의 수업에서 잘한 점, 아쉬운 점, 보완할 점을 이야기하시오. 잠시 제 수업을 성찰한 뒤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교육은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책임 교육을 강조합니다. 배움의 평등이 이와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업에서 배움에 있어서 모든 학생은 평등해야 합니다. 오늘 제 수업에서는 이와 같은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교육을 위해 짧은 시간이지만 수업을 구상하고 이를 실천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배움의 평등을 고려한 오늘 수업에서 잘한 점 두 가지와 아쉬운 점, 보완할 점을 각각 한 가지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았던 점은 첫째, 순회지도 시 빨간 깃발과 초록 깃발을 사용했던 점입니다. 저는 순회지도 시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빨간 깃발을 들었니? 우리 사랑 모둠은 벌써 다 끝내서 초록 깃발을 들었구나 라는 발문을 통해 초록 깃발과 빨간 깃발을 든 모둠에게 서로 다른 피드백을 제공했습니다. 빨간 깃발을 든 모둠에게는 모둠별로 협력할 수 있는 도움을, 초록 깃발을 든 모둠에게는 다른 나라의 신문기사를 추가로 제공하는 도움을 제공함으로써 배움의 속도가 다른 모둠에게 서로 다른 순회 지도를 함을 통해서 배움의 평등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좋았던 점 둘째, 갤러리 워크를 통해서입니다. 갤러리 워크를 통해 모둠 내 협동이 모둠 간 협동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여 교실에 존재하는 모든 학생들이 교실의 주인이게 하여 배움의 평등을 구현하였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발문입니다. 발문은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이 수업에 들어올 수 있도록 손을 내미는 초대장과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발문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실 수업 속에는 배움이 느린 아이와 빠른 아이가 존재합니다. 배움이 느린 아이와 배움이 빠른 아이에 대한 발문이 달랐어야 하는데 제 수업에서는 이 부분이 잘 드러나지 않아서 매우 아쉬웠습니다. 저는 이런 아쉬움을 보완해 다시 수업을 진행한다면 배움이 느린 아이에게는 간단하고 수렴적인 발문을, 배움이 빠른 아이에게는 생각을 확장시킬 수 있는 창의적인 발문과 확산적인 발문을 통해 배움의 평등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또한 저는 경기도 교육에서 강조하고 있는 전문적 학습 공동체를 진행한다면 발문과 관련된 전문적 학습 공동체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아직 초임 교사라서 발문에 대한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전학공을 통해 선배 교사, 동료 교사분에게 많이 배워 저의 발문의 폭을 확장시켜 모든 아이들에게 배움의 평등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고 책임지는 교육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신규 교사의 열정과 패기로 배움의 평등이 일어나고 동료 교사의 협력을 통해 학생들이 배움에서 모두가 공평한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신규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실현 시 수업에서 어려웠던 점을 이야기하고 이를 동료 교사와 나눈다면 어떤 배울 점이 있을 것 같은가요? 잠시 제 수업을 성찰한 뒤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사의 전문성의 핵심인 수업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을 위해 많은 연습을 하였지만 수업 시험 구상지를 받는 순간부터 수업을 끝낸 부분까지, 즉 모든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저는 오늘 도입을 어떻게 해야 할지, 브레인스토밍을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구체적 실천 계획은 어떻게 발표시킬 것인지, 학습 목표와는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지 제 수업의 모든 부분이 저에게는 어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어려웠던 부분을 동료 교사와 나눈다면 저에게 있어서도 배움의 성장이, 학생에게 있어서도 배움의 성장이 나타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배움은 생각을 구성하고 생각을 나누고 생각을 펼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동료 교사와 오늘 수업을 나눈다면 생각을 구성하는 동기유발을 확장시킬 수 있고 모둠 활동도 이보다 더 훌륭하게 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생각을 공유함으로써 더 많은 아이디어를 나누고 생각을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교과 내용을 실생활과 연결시킬 수 있는 매개체를 더욱더 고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업에서 동료 교사의 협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과거 경험에 비추어 보았을 때 동료 교사의 협력으로 인해 저는 많은 것을 배웠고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이유도 그와 같습니다. 제가 현장에 나간다면 동료 교사, 선배 교사분들께 많은 것을 배우고 제가 선배 교사가 된다면 후배 교사에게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훌륭한 신규 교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수업 나눔을 진행을 했습니다. 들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첫 번째 문제와 두 번째 문제는 제가 생각해도 구체적이고 답변도 잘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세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실연도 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솔직히 아쉬운 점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구체적이지 않게 답변을 해서 제 생각에는 이 세 번째 문제에서 제 점수가 깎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선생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